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물시트 천장 닦는 케미컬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제품은 오토브라이트 AD FAB. 이게 제가 1대7로 희석해 놓은 상품이거든요. 이게 다이렉트용도 있는데 저는 그냥 대용량 사서 섞어서 쓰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. 이걸로 이용해서 여기 천장에 지금 들어온 게 보이시잖아요. 이런 거 다 한번 닦아 볼게요. 일단 이거를 수건 타월에 묻혀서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. 그런 부분에 분사해주고, 향은 약간 소래눈 향이 나네요. 라벤더라 그랬는데 소래눈 향에 좀 가까운 향이 나서 냄새도 나쁘지 않고 실내에 쓰는 거라. 그리고 닦아주시면 돼요. 닦아주시면 마른 걸로 한번 더 닦아주세요. 깨끗해진 게 보이시나요? 자국 같은 게 없고, 이게 마르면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자국도 다 지워졌고, 그 다음에 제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확대해서 이쪽 들어온 쪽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뿌려주고 닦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
이렇게 해주시면 깨끗해졌죠. 이 정도로 쓰시면 되고, 직물 시트에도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리저리 다용도로 많이 쓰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제품 오토브라이트. 정말 협찬받아서 쓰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구매해서 제가 좋아하는 물건만, 케미컬만 소개시켜 드리는 거기 때문에. 실내 직물 천 부분에 쓰는 케미컬류 소개해 드렸습니다. 꺼지.